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이란 무엇인가, 이 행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불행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지요. 요즘 일반 시중 서점에 보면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각자의 생각과 주장을 펼치는 그런 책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행복이란 무엇인가의 많은 서적들의 공통점은 모든 인간들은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행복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서 행복이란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았더니 사전적 의미에서 행복이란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함 또는 그러한 상태를 행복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행복에 대한 가장 인기 있는 정의가 주관적 안정감이라는 그런 정의가 있습니다. 주관적 안정감이라는 것은 주관적으로 편안함을 느끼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전적 의미의 행복의 정의와 가장 인기가 있는 행복에 대한 정의를 조합해 보면 행복이란 주관적으로 느끼는 만족과 기쁨의 상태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행복에 대한 기준은 각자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즐거운 순간순간이 반복되는 것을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쾌락주의적인 입장에서의 행복을 정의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목표를 세워놓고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끼는 그 성취감을 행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가족이 건강하게 잘 지내는 상태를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이 생기던 나쁜 일이 생기던 간에 항상 평정심을 잃지 않는 상태, 그 상태를 행복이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행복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각자 개인이 느끼는 그 감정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 행복이라는 정의는 객관적이라기보다는 주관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주관적으로 느끼는 만족감, 주관적으로 느끼는 그 기쁨의 상태를 우리가 행복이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행복이라는 것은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건이나 어떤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반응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행복이라는 것은 이 사건과 상황을 주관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어, 행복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불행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행복은 극히 주관적인 그런 기준과 잣대가 있기 때문에 행복해지기를 원한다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행복에 대해서 배워야 되고요. 행복해지는 방법을 부단히 연습을 하다 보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행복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 또 행복해지는 방법 다섯 가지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좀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소소한 행복을 누리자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단어 중에 소확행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일상생활에서 느껴지는 작지만 확실하게 실현 가능한 행복이라는 뜻이겠죠. 많은 사람들은 행복 그러면 큰 행복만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큰 행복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행복은 나하고 거리가 멀다거나 그 행복을 누리기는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은 작은 행복이 모이고 모여서 큰 행복을 이룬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크기가 아니라 빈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큰 행복 열 번 일어나는 것과 작은 행복을 백 번 일어나는 것이 훨씬 낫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소소하게 느껴지는 작은 행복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행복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소소한 행복을 누리다 보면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행복이라는 것은 과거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미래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에서 누리는 그 행복이 나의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지켜라 입니다.
진정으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은 주관적인 반응과 주관적인 해석, 주관적으로 받아들이는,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지느냐 불행해지느냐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어, 마음을 먹으면 행복한 사람이 되고요. 나는 불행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감사하는 말을 자주 하라 입니다. 인도의 간디는 감사의 분량은 행복의 분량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감사와 행복은 비례한다 라는 말이겠죠. 이해인 수녀는 감사는 행복을 부르는 주문이다 라는 말을 했듯이 감사는 곧 행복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불평불만하고 또 좌절하고 낙심하고 하기보다는 항상 어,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런 생활을 한다면 그 감사가 행복이 되고요. 또 행복하다 보면 또 감사를 하게 되고 늘 소소한 일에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행복한 사람과 만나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되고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 지구상에는 지구촌 전체 인구가 칠십칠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인구만 해도 오천이백만이라고 합니다. 우리 경기도의 인구만 해도 천삼백오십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지낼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평생을 살아도 한 일 개 도시 삼십만에서 오십만의 사람들을 다 만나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굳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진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나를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또 나의 잘됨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더 복된 그런 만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지려면 주변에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기보다는 나에게 편안함을 주고 어, 나를 어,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사람들과 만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해지기를 원하면 행복한 사람을 만나자. 그리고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자. 그래서 내가 행복을 얻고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나 스스로를 사랑하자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해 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행복해지려면 내 스스로가 나한테 만족을 해야 되고 나에게 기쁨을 가져야 됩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스스로를 행복하다라고 고백을 하다 보면 행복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사랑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나를 사랑합시다. 그러다 보면 내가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고요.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간단하게 제가 다섯 가지로 제가 느끼는 것을 한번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우리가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행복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늘 감사함으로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행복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 또 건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